위에 같은 경우에는 반으로 잘라서 한 10바퀴 정도, 이 정도면 됐습니다. 그래서 잘라주면 되고, 위에서 일정한 간격을 맞춰서 마감 처리될 수 있게 한 바퀴 감아주고, 스틱 그립 테이프로 위에 칸을 남겨두고 밑에 칸부터 시작해서 포인트를 위해서 반으로 갈라가지고 한 바퀴만 딱 멋용으로 감아줍니다. 감아주고, 우리 흔히 말하는 전기 테이프, shin guard 테이프로 이렇게 마감을 쳐줍니다. 펜으로 공간에다가 되게 각지게 적습니다. 그리고 로켓츠 팀을 위해서 제가 R도 하나 적겠습니다. 좋습니다. 네.